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차트 분석가 코인선비입니다. 현재 시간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오일 화요일 오후 세 시 오십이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최근 에프티엑스 거래소 이슈로 비트코인이 하락세를 이어가는데요. 바이낸스 씨이오 창펑자오가 유동성 위기에 처한 프로젝트를 돕기 위해 산업회복기금을 설립한다는 발표를 하면서 이번 하락세가 주춤하는 모습입니다. 이와 동시에 알트코인들도 다시 반등하는 모습이고, 지금 같은 저점 매수의 기회가 왔을 때 시장 흐름에 맞는 확실한 종목을 챙겨두신다면 연말까지 큰 수익을 챙기실 것으로 보이는데, 지금 같은 하락장 속에서도 이 매물대를 지켜주면서 조만간 고점 돌파를 앞두고 있는 하반기 급등 종목 무료로 받아보실 분들은 위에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시거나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문의해주셔서 정보방 입장과 동시에 무료로 안내 받아보시고요. 저희 정보방에서는 이런 식으로 급등 종목, 호재코인, 매수매도 가격 안내까지 드리고 있으니까 손실 금액을 만회할 수 있는 기회가 왔을 때 유료 리딩방, 백 퍼센트 수익 보장 이런 문구에 속아서 피해보시지 말고 정확한 차트 분석과 정보들을 바탕으로 확실하게 수익 챙겨 드릴 테니까 빠르게 입장하셔서 종목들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이어서 오늘 보실 종목은 메인프레임인데, 차트를 보시면 쌍바닥 체크 이후에 상승 파동의 머리 부분을 돌파해주는 강한 슈팅이 나왔는데요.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 빠르게 가격대를 회복해주는 모습으로 아직 차트가 살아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종목들 위주로 바닥권에서 잡아두신다면 상승장에 왔을 때 빠르게 수익 실현이 가능하고, 또 그 자금으로 출발 직전에 종목들을 잡아가면서 매매를 하신다면 큰 수익을 챙겨가실 것으로 보이는데, 이 박스권 내에서만 진입한다는 관점으로 하단까지 분할 매수로 진입을 하시거나 박스권 하단에서 반등하는 구간에서 진입을 하신다면 손절 라인도 짧고 손익비 면에서 나쁘지 않은 타점으로 보입니다. 우선은 상승 채널을 이탈을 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하단에서 다시 채널을 그리면서 우상향하는 그림이 예상이 되며, 육 점 팔 원 위로 안착을 해준다면 기존에 움직이던 박스권이기 때문에 단기간 내에 십 원 라인을 돌파하는 가격 펌핑도 노려볼 수 있겠습니다. 이런 기술적 분석과 시장 흐름을 통해서 타점을 잡아드리기 때문에 꾸준하게 수익 챙겨드릴 수 있는 거고, 이런 매매 관점을 배우고 싶거나 타점 자체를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분들은 위에 번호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저희 무료 정보방 바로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연락 주셔서 도박이 아닌 매매를 통해서 돈 벌어 가시고요. 이어서 설명을 드리자면 매도 역시 기존에 저항을 받았던 구간에서 수익 실현하셔야 놓치시는 일이 없고, 장투로 길게 수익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정말 좋은 가격대에서 미리 진입을 하셔야 중간에 나오는 개미털기나 조정 구간에서 버틸 수 있기 때문에 타점 나왔을 때 놓치지 말라고 제가 지금 무료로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설명을 드렸어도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시거나 진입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 정보방 들어오셔서 문의해주시면 메인프레임 이외에도 원하시는 종목들 제가 매수 매도 타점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위에 번호로 문자에 꼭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끝으로 지금 같은 시장 상황에서는 현물만 고집한다고 해서 큰 수익을 챙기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무료로 운영 중인 선물 매매 소통방을 소개해 드릴 건데, 현재 후오비 글로벌 거래소를 사용 중이며 후오비 글로벌은 국내 가상화폐 투자기업 퓨처인사이트와 파트너십을 맺으며 불법적으로 운영되고 있는 거래소와 토큰들로 인해 급증하는 자산 피해를 방지하고 보다 안전한 환경에서 투자할 수 있도록 협업을 진행하고 있는 만큼 마음 편하게 매매하실 수 있고, 지금 같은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도 이런 식으로 꾸준하게 타점과 수익들을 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현물과 선물 매매를 병행하시면서 빠르게 손실금액 회복하시고 앞으로 다가올 불장을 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돈 많이들 벌어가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